대한민국 가성비 전동공구 켈슨.
안녕하세요, 89브로스입니다. 오늘 카메라를 왜 켰냐면요, 장비 파밍을 하러 갈 건데, 지금 보시면은 자켓도 알파인스타즈, 바지도 알파인스타즈, 신발도 알파인스타즈, 그 다음에 장갑도 알파인스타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다 좀 여름용은 아니에요. 그래갖고 매우 더워가지고 알파인스타즈 용산 베이스캠프 서울에 가가지고 신상 장비를 구경해보고 그 다음에 구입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용산으로 이동하면서 장비 관련된 얘기도 한번 다뤄보고 오늘 이런저런 뭐 컨텐츠를 한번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날씨가 진짜 덥다. 여러분들 혹시 영화 F1 더 무비 보셨나요? 브래드 피트의 파트너 드라이버 있잖아요. 그 흑인 선수가 사고가 났을 때 방염 슈트를 입고 있어가지고 전신에 화상을 입지는 않았는데, 그런 것처럼 이런 뭐 바퀴 달린 탈 것을 탈 때는 진짜 장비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뭐 장비 입고 타도 어차피 죽을 놈은 죽는다 막 이런 소리를 하시는데, 그거는 좀 이제 바이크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바이크라는 게 솔직히 사고가 어떻게 날 줄 몰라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막 가고 있다가도 앞차가 갑자기 급정거를 팍 했어. 차 뒤를 바꿔서 이제 앞으로 날아가서 굴르거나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럴 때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 팔꿈치랑 어깨 보호대가 있어요. 그럼 그럴 때는 돌출돼 있는 어깨나 그 다음에 팔꿈치 같은 게 이제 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데 이제 보호 패드가 있으면은 확실히 부상이 덜 하겠죠. 그만큼 장비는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에야 헬멧을 왜 안 껴? 헬멧 안 쓰면은 불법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불과 한 십몇 년 전? 그때까지만 해도 헬멧을 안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장비의 중요성을 이렇게 국민들이 잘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어릴 때 아마 저랑 나이가 비슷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신동엽의 하자하자인가? 거기 보면은 뭐 책책책을 읽읍시다도 있고, 그 다음에 아침 먹고 학교 가자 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뭔가 전 국민들이 다 바르게 살아가는 그런 컨텐츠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제일 감명 깊게 봤던 거는 헬멧을 쓰자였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신동엽이 지금으로 따지자면은 이제 한강 파라다이스 자동차 타시는 분들 많이 가시고 이제 바이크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예전에는 자동차보다 진짜 다 바이크들의 뭔가 성지였거든요. 물론 예전에는 뭐 수입 바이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보통 시티플러스 아니면은 뭐 엑시브, VF 뭐 그런 종류들의 바이크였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무서운 형들이 죄다 장비는 뭐 두말할 것도 없죠. 헬멧을 안 끼고 막 반바지에 나시에 슬리퍼 신고 운전을 하는데, 그나마 신동엽의 하자하자 그 프로그램 때문에 헬멧은 꼭 끼고 다녀야 합니다 하니까 그때부터 조금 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막 헬멧 안 쓰면은 딱지 범칙금도 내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진짜 뭔가 살짝 무법지대? 아, 헬멧 안 쓰고 다녀? 그렇구나. 막 살짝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혼돈의 카오스 대한민국.
근데 헬멧이 진짜 머리를 보호하는데 중요하다면은 이 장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솔직히 헬멧도 운명할 사고면은 운명을 하는 거니까 무조건 장비를 쓴다고 해서 살진 않아요. 근데 장비가 있으면은 확실히 다칠 걸 덜 다치게 하고 안 다칠 걸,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용산에 있는 알파인스타즈 베이스캠프 서울을 가는 겁니다. 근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 다이네즈, 레빗, 알파인스타즈 이런 거 많은데 왜 팔구님은 알파인스타즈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왜 알파인스타즈를 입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모토지피 선수들도 진짜 많이 입고 그 다음에 F1 선수들도 알파인스타즈를 되게 많이 입거든요. 그걸 뭔가 멋있어요. 알파인스타즈가 딱 로고도 멋있고, 뭐 아디다스 좋아하는 사람 있고 나이키 좋아하는 사람 있고 뭐 퓨마 좋아하는 사람들 있듯이 저는 알파인스타즈를 좋아하는 것 뿐입니다. 뭔가 제 몸에도 잘 맞고 되게 이뻐졌어요, 옛날보다. 알파인스타즈는 옛날 되게 로고만 이쁘고 투박한 옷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진짜 디자이너들이 다 물갈이 됐나 싶을 정도로 되게 옷들도 이쁘고 라인도 되게 이쁘고 그 다음에 색깔도 진짜 잘 뽑아내가지고 평상시에 입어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이것도 좀 레이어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위에가 이제 바람막이 느낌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가 이제 메쉬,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내피가 있는데 스트리트하면서도 힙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팔구님은 오토바이 많은 거 중에서 왜 지금 이 스쿠터 비전을 타고 계신가요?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는데, 뭐 저도 뭐 할리 데이비슨, 두카티, 뭐 BMW 이런 거 다 타고 싶죠. 근데 이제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결혼도 했고 애기도 태어났다 보니까 그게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뭐 이런 거는 바이크랑 차는 뭐 용기로 사는 거라고 하는데, 예, 용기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저도 원래 사실 이렇게 스쿠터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무조건 기어 달린 거, 남자는 기어지 수동이지 이랬는데 연비도 6,000원이면은 한 140km 달리고 안장에 짐도 넣기 편하고 주차도 편하고 서울에서 이 스쿠터만한 대안이 없습니다 진짜. 일단 도착했으니까 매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금방 왔네.
여기가 이제 정문이거든요. 알파인스타즈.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모토지피 선수들이 직접 착용했던 슈트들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이제 여름에 입을 만한 장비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일단 오늘 옷을 소개해 주실 송 팀장님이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몸을 보호하면서도 또 이제 더 중요한 컨디션까지 관리해 줄 수 있는 여름철에.
네. 네. 아, 쾌적하게 라이딩할 수 있는.
맞습니다. 사실 사고가 안 난다는 거는 안전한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얼마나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제 컨디션으로 있을 수 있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네. 아, 맞아. 이게 옷들도 막 어디가 막 계속 나풀나풀나풀 거리면은 신경 쓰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다가 또 팔구님의 어떤 좀 예쁜 거 이런 걸 약간 좋아하시는 스타일까지 <laughs> 네, 저희가 다 만족시키는 애들로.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한번 이쪽에 저희 이제 여름 상품들이 전시되어 있거든요.
오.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이거 살짝 뭔가 요즘 아이돌들 뮤직비디오 보면은 알파인스타즈 막 좀 살짝 레이어드 해가지고 막 입더라고요. 이렇게 막.
아, 네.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시면 아웃도어 제품들, 뭐 아크테릭스라든지 약간 유명한 등산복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스타일을 라이딩 기어로 바꾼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오, 실제로 이거 평상시에 입어도 이쁘겠다. 이거 패드 같은 거 뺀 다음에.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패드도 빼기 쉽게 그 마음을 다 알아가지고 여기서 쉽게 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라이딩 기어로 입고 가셔가지고 뭐 산에 도착하셔가지고 요걸 빼고 네, 활동을 하시면 되고 그런 식이.
오. 아. 그냥 한 벌만 입고 그냥 바로 산 가도 되는구나, 한 벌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 열고 타도 안 빠지나요?
네. 이거는 굳이 열고 탈 이유가 있을까요?
아니, 이제 바람 같은 거 들어가라고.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네네네.
네. 아, 다 벤트가 있나요?
이게 나름 여름에도 입을 수 있도록 된 제품이라 가지고 지금 보이시죠?
아, 이런 소소한 디테일 타공이 다 돼 있구나.
네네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보호대가 빠질 위험을 <laughs> 감수하고 이거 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얘네들 알파인 다 머리를 썼구나. 이 가슴팍에도 이렇게 다 타공이 돼 있네.
네네네.
뭔가 techwear 느낌이 난다.
맞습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gorpcore라고 해가지고 아웃도어 제품을 요즘에 패션 스타일로 많이 입으시니까 그거를 라이딩 기어로 만든 겁니다.
이거, 이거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 제품이 지금 38만 원 정도입니다.
네. 38만 원.
네네네.
나쁘지 않네. 왜냐면은 techwear들 다 그렇게 비싸니까.
네.
아, 이게 살짝 이렇게 모눈 종이 느낌이 나는 게, 그 팀장님도 그거 아시죠?
네.
여름 군복은 살짝 이렇게 바둑판식으로 돼 있는 거.
아, 그게 뭐냐면 ripstop이라는 소재예요.
아, 아시는군요.
네. 네, <laughs> 설명해 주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저 또, 네.
<laughs> 네, ripstop 소재는 그 찢어짐을 방지하는 소재예요.
네. 맞아요. 원래 두꺼운 옷들은 원래도 강하니까 이제 여름 옷들은 원단이 얇으니까 이런 게 이제 들어가야죠.
맞아요.
아, 이거는 그거다. 지금 알파인에서 지금 밀고 있는 옷.
맞습니다.
제가 지금 실물을 처음 봤는데 인터넷에서도 봤거든요. 이쁘다고 느꼈는데 원래 제가 메쉬 자켓을 안 좋아했어요.
아, 네.
보시면은 이 메쉬 자켓이 흐물흐물 거려가지고 뭔가 정갈된 느낌이 전 못 받았거든요.
모양이 잡혀있지 않죠?
네, 모양이 잡혀있질 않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가슴팍에도 이게 딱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딱 잡혀있는 느낌이 나네요, 여기.
네네. 보시면은 바람이 들어와야 될 부분은 메쉬 소재로 돼 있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강도가 높은 폴리 소재로 돼 있거든요.
아,
그래서 모양이 딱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저쪽은 저쪽까지 다 메쉬인데.
맞아요. 메쉬가 많아질수록 모양을 잡기가 쉽진 않아지는 거죠.
아, 너무 이쁜데?
네.
이건 얼마죠?
이 제품이 35만 원입니다.
네.
이 부분을 보시면 지금 가죽입니다.
그러네?
네. 이런 디자인이 사실은 메쉬 자켓으로 나온 게 굉장히 유니크한 거예요. 왜냐면은 대부분 이런 거는 가죽 자켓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근데 가죽 자켓에 멋을 갖고 싶지만 약간 여름에는 가죽을 입을 수 없으니 이런 제품으로 이제 그런 욕구를 좀 대신하기 위해 나온 거예요.
아, 저는 솔직히 알파인이 로고 one tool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옛날 때는 되게 투박했잖아요.
네.
막, 그쵸? 근데 지금 요새 작년, 재작년부터 색깔도 되게 잘 뽑고 디자인도 진짜 잘 뽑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본사 디자이너가 바뀌었나요? 아, 진짜요?
네, 본사 디자이너도 바뀌고 그리고 기조가 약간 바뀌었어요.
오.
예전에는 어떻게 하면 레이스를 더 빠르게 안전하게 할까 요거에 집중했다면은 이제는 약간 이런 일상에서도 즐길 수 있는 라이딩 기어를 하는 게 약간 이 브랜드의 지금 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아, 알고리즘을 넓혔구나.
네네네. 요 라인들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일상복을 라이딩 기어화하는 라인을 굉장히 강화했어요. 네.
레이싱에 썼던 그 기술력을 그대로 일상복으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저 이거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오, 시원해. 벌써부터 시원해. 오, 굉장히 힙한데요? 어떤가요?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아이,
<laughs> 너무 장사꾼 같은 멘트였나요?
아니, <laughs> 소매가 가죽으로 돼 있네.
<laughs> 네, 그것도 똑같은 디테일이에요.
아, 너무 괜찮은데? 평상시에도 입어도 되겠는데? 뭔가?
네, 약간 레트로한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로고가 많이 강조되어 있긴 해요.
저는 살짝 로고 숨긴 것보다, 왜냐면은 비싼 돈 주고 산 만큼.
<laughs> 그쵸.
또 추천해 주실 자켓 있나요?
아까 보셨던 저 gorpcore 재킷도 한번, 네.
한번 입어볼게요.
또 그때 보니까 형광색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이씨, 괜찮은데 이것도? 저는 살짝 이런 느낌 좋아하긴 하거든요.
네, 약간 오버핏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오, 지금 벌써 <laughs> 손 동작이 약간 달라지고 계신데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거?
<laughs> 네, 지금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요거는 컬러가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어떤 게 있나요?
지금 이렇게 파란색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런 저희 코치 자켓 같은 느낌의 메쉬 자켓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완전 메쉬입니다.
아, 코치 자켓. 아, 이걸
하지만 역시 이미 소리가 안 들리고 있죠. <laughs>
지금 둘 중에 하나거든요? 아, 얘를 다시 입으니까 얘가 진짜 괜찮네.
이럴 때는 가장 좋은 거는 둘 다 사는 건데 <laughs> 그게 안
<laughs> 여러분, 알파인스타즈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되시면은 이번에 이거를 사는 이유에 맞춰야죠. 내가 이거를 어디에 입고 갈 거다.
근데 제가 이번에 할리 행사를 가거든요. 근데 이거 살짝 할리랑 안 어울리긴 하다.
아, 네. 할리 행사라고 하면 약간 좀 더 헤리티지가 강조된 요 제품이 네, 80년대에서 90년대에 유행하던 약간 그런 그래픽이거든요.
아, 그쵸. 그러니까요. 살짝 그 군대 때 그 태권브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행사 목적에는 확실히 이게 더 맞으시는 것 같긴 해요.
네, 저 결정했습니다. 저 이거 가겠습니다. 바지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바지도 저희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어울리는 메쉬 팬츠도 있어요. 저희가 요즘에 인기를 많이 끌었던 제품들은 소재 자체가 메쉬로 돼서 통기성이 좀 많이 강조된 제품들.
네. 아, 비치네 살짝. 비칠 정도네.
네,
아, 이게 이중 레이어드 메쉬인가?
맞습니다.
아, 그러네.
맞습니다. 이게 안감이 조금 있는 거죠. 그래서 몸에 달라붙지 않게 해주는 거죠. 네, 저도 이 제품을 구매하긴 했습니다.
아,
이 제품이 진짜 시원해요.
직원이 적극 추천하는 모델이다.
네, 근데 요거보다는 조금 더 일반적이고 조금 더 캐주얼한 제품을 원한다.
네. 네.
요건 아무래도 라이딩 기어 느낌이라는 느낌이 강조되다 보니까 그런 제품인 요런 제품들이 있죠.
아, 네네네. 와, 벌써부터 이뻐요. 왠 줄 알아요?
네.
로고가 보여가지고. 저 살짝 로고충이라.
<laughs> 아, 로고가. 네, 지금 보시면은 등산복 팬츠처럼 자석으로 돼 있는 네, 자석 벨트입니다.
오! 자석이에요? 오, 쉣.
떨어집니다.
바로 화장실 가기도 편하네요.
<laughs> 그쵸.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캐주얼 팬츠가 있고, 그리고 같은 디자인의 컬러만 약간 좀 다른, 네,
아, 네. 아, 이거는 살짝 오프로드 느낌 나네요. 색깔이.
약간 좀 샌드 색상이라서 약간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약간 어떻게 보면 그냥 chino 팬츠처럼, 네, 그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디키즈.
네네네.
아, 이거, 아, 면이구나.
네, 면이 혼방돼 있어요.
오.
그래서 아주 이제 부드럽고, 또 그리고 아예 통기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네네네. 네.
이 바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그 방수 바지보다는 시원하죠?
훨씬 시원하죠. 사이즈 맞으시나요?
네. 오.
요게 이제 기존에 입으셨던 바지
맞아요. 저 이거 핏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진짜 진짜 최애 바지였어요.
거의 비슷한 핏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카고 팬츠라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 알파인. 알파인. 저 이거 하겠습니다.
<laughs> 색상은 검은색이 괜찮으세요?
로고충이라. 네네네. 전 검은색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이 바지에 한번 그 자켓을 한번 입어볼게요.
네. 네.
아, 이쁜데요? 진짜? 좋다, 좋다. 신발도 좀 캐주얼한 느낌 좋아가지고.
네. 네, 아무래도 그런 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원래는 요런 부츠에는 약간 요런 부츠가 어울리는데, 네, 요거는 이제 너무 이제 좀 꾸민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저희는 약간 요런 캐주얼한 high top, 네, 아니면은 요런 친구도 텍스처가
아, 그래요? 언밸런스 하지 않아요? 네. 이거 살짝 너무 오프로드 느낌 아닌가요?
약간 샌드 색상만 들어가면은, 네. 아니면 사실 요즘에 제일 가장 무난하게 어울리는 건 요런 느낌이긴 하죠. 네, 약간 컨버스나 아니면 약간 반스 같은 느낌으로, 네, 편하게 신으실 수 있어요.
아, 이런 거.
근데 이게 뭐가 보호가 되냐 약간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복숭아뼈를 보호할 수 있는 디스크가 여기에 들어가 있고, 만져보시면은 동그란 뭐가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여기가 좀 딱딱해요.
네, 보이시죠? 그리고 요 밑에 프레임이 들어가 있어요. TPF라는 건데 이게 잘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바이크에 깔렸을 때나 이럴 때 맞습니다.
아, 뒤틀림 방지.
얘가 좀 버텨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넘어졌을 때도 안전하다. 다른 일반 high top보다는 최소한 이런 친구 정도는 해주셔야 그래도 안전하게 타실 수 있다.
네. 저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둘 중에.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네.
저는 이게 아코가 살짝 이런 게 살짝 귀여워 보이거든요.
그쵸. 여기서 한번 앉아서 피팅 해보십시오.
네. 근데 이게 바이크를 타면은 이 흰 고무창이 더러워지면은 어떻게 손 쓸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네. 오염이 좀 빨리 된다. 라이딩 갔다 오셔가지고 물티슈로 빡빡 닦아주시면 없어집니다. <laughs> 전혀 무슨 소리 하는 듯한 <laughs> 표정이신데요? 저는 그렇게 닦습니다.
그럼 배고프면 밥 먹어야 되는 그런 것처럼요.
<laughs> 그죠?
흰색 고무는 때가 잘 타는데 이건 좀 때가 안 탈 것 같아 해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왜 이렇게 좀 많이 튀어나와 보이지? 이거 좀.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그 바이크에 맞닿았을 때 거기 상처를 낼 수가 있다고 판단을 하나 봐요.
네.
지퍼 레일이라든지 지퍼 같은 거 자체가 바이크에 밀착을 힐 그립을 하셨을 때 약간 상처가 날 수 있다고 해서 요거가 좀 더 많이 지금 가려져 있는 타입입니다.
아. 아, 덧대져 있어서.
네네네.
그래서 살짝 여기가 좀 부해 보였구나.
맞습니다.
하, 이런 생각까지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뭔가 신어보니까 이 색깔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기어 레버 올릴 때 이렇게 이제 뭔가 보호되는 그런 고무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좀 자국이 남겠죠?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좀 집중적으로 데미지가 오긴 올 겁니다. 근데 안에 저희가 이제 heel toe cap이라고 해서 살짝 캡으로 여기까지는 보호가 돼 있어요.
네. 이거는 그러면 할리 같은 거 탈 때 이제 뒤로 밟는 거로.
<laughs> 네, 그러셔도 되고요.
저 이거 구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아, 산지직송.
네네네. 결제만 하시면 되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진짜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카메라 장비 해야 돼.
네.
맨날 백팩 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혹시 이 힙색 좀 보려고.
네네네.
네.
네네네. 지금 보시면은 요게 저희가 기존에 정말 인기 제품이었던 칸가 2, 칸가 2라는 제품이고, 요게 조금 더 용량이 큰 칸가 5. 요거랑 요 리턴 똑같은데 요건 방수가 되는 제품이에요. 네, WP가 붙은 칸가 2 WP.
아, 제품을 한번 넣어도 되죠? 카메라 같은 거.
네, 그럼요. 그럼요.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하나 넣고
요런 데다가 이제 메모리 카드 같은 거 넣으시고, 또 요런 데다가 뭐 핸드폰, 네, 배터리 같은 것도 넣으실 수 있고.
배터리. 오늘 저의 장비 파밍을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언제든지.
저 말고도 일반인들 와도 이렇게 다 친근하게 다 설명해 주시잖아요. 그죠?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 그죠? 오늘 그러면은 장비 소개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 알파인 장비를 이제 착용하고 이제 말레이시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이게 분명히 얘가 지금 기계고 전 사람인데 얘가 떠는 게 여기서 막 떨리고. 아, 말도 안 돼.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